간을 죽이는 최악의 음식과 간을 살리는 최고의 음식. 간장은 독소 해독, 영양소 저장, 호르몬 대사 조절 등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장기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잘못된 식습관과 생활 방식은 간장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간은 침묵의 장기로 불릴 만큼 손상이 심화되기 전까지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간장 건강을 유지하려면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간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과 이를 대체할 수 있는 건강한 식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건강한 간을 유지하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유용한 방법도 함께 제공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이 부담되시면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됩니다. 간을 죽이는 최악의 음식. 첫 번째로 가공식품입니다. 가공식품들은 화학 첨가물의 집합체로 간장에 부담을 줍니다. 가공식품은 현대인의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되었지만 간장 건강에는 치명적입니다. 소시지, 햄, 베이컨 같은 가공육에는 다량의 방부제와 인공색소, 나트륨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화학 첨가물은 간의 해독 시스템에 과부하를 일으키며 해독 과정에서 생성된 활성산소는 간세포를 손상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과도한 나트륨은 체내 수분 균형을 무너뜨려 고혈압을 유발하고 간과 신장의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고 조리 시 천연 조미료를 사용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가공식품 대신 직접 조리한 식사를 선택함으로써 간장 건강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설탕과 고과당 시럽입니다. 설탕과 고과당 시럽은 음식의 풍미를 높이지만 간장에는 독과 같습니다. 간장은 과당을 대사하는 과정에서 이를 지방으로 전환하며 과잉 섭취 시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탄산음료, 초콜릿, 과자 같은 가공 간식은 설탕 함량이 매우 높아 지방 축적을 가속화하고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특히 어린이와 청소년의 경우 이러한 음식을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간 손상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 과일이나 천연 감미료를 사용해 건강한 단맛을 찾아보는 것이 간장 건강에 더 유익합니다. 세 번째는 튀긴 음식입니다. 과도한 지방과 열처리가 간에는 악영향을 주는데요. 튀긴 음식은 맛과 식감 때문에 사랑받지만 건강 측면에서는 위험 요소가 많습니다. 감자튀김, 도넛, 치킨 등 튀긴 음식에는 포화 지방과 트랜스 지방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간세포 손상을 유발합니다. 이 지방들은 체내에서 쉽게 대사되지 않아 간에 축적되고 지방간과 염증 반응을 초래합니다.
또한 튀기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발암물질과 독성 물질은 간의 해독 작용에 부담을 줍니다. 조리 방법을 구이나 찜으로 대체하거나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하면 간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알코올입니다. 알코올은 간세포 손상의 주요 원인입니다. 알코올은 간에서 대사되는 과정에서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을 생성합니다. 이는 간세포를 손상시키고 염증을 유발하며 간경변증이나 간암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과음은 간의 피로를 누적시키고 자연 회복 능력을 약화시켜 장기적으로 간의 기능을 상실하게 만듭니다. 적정 음주량을 지키거나 금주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입니다. 다섯 번째는 패스트푸드입니다. 은밀히 건강을 파괴하는 대표적 음식으로 패스트푸드는 편리함과 맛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의 선택을 받고 있지만 간장 건강에는 가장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햄버거, 피자, 치킨 등은 정제된 탄수화물, 과도한 나트륨, 트랜스 지방으로 가득 차 있으면 간장 내 지방 축적과 비만을 유발합니다. 패스트푸드 대신 집에서 직접 요리하여 건강한 대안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불포화 지방산을 포함한 건강한 재료를 사용하면 간의 부담을 줄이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에너지 음료와 카페인 음료인데요. 간을 위협하는 화학 첨가물의 폭탄입니다. 에너지 음료와 카페인 음료는 일시적으로 활력을 제공하는 듯 보이지만 간장 건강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이 음료에는 고농도의 카페인, 설탕, 그리고 다양한 화학 첨가물이 포함되어 있어 간의 해독 기능을 약화시킵니다. 장기간 이러한 음료를 섭취하면 간 피로가 누적되고 간세포 손상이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대신 허브차나 레몬 디톡스 워터 같은 건강한 대안을 선택해보세요. 간을 살리는 최고의 음식. 첫 번째로 브로콜리입니다. 강력한 해독 효소 활성제로. 브로콜리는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채소로 간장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유익합니다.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은 간에서 독소를 제거하는 데 필요한 효소를 활성화하고 간세포를 보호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간장 지방 축적이 감소하고 간장 기능이 전반적으로 개선됩니다. 샐러드, 스프, 볶음 요리 등으로 브로콜리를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두 번째는 마늘입니다. 간장 기능을 강화하는 자연 치유제로서의 마늘은 간에서 독소를 제거하는 데 중요한 황성분과 셀레늄이 풍부합니다. 특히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항염 효과를 발휘하여 간세포 손상을 줄이고 염증을 완화합니다. 생마늘을 섭취하면 효과가 가장 크지만 요리에 추가해도 간 건강에 유익한 영향을 줍니다. 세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과 간세포 활성화에 기여하며 불포화 지방과 글루타티온이 풍부해 간장 건강을 촉진합니다. 샐러드나 스무디에 넣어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넷째로 녹차입니다. 자연 항산화제로 간을 보호합니다. 녹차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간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이 성분은 간의 해독 능력을 강화하고 지방 축적을 예방합니다. 하루 두세 잔의 녹차를 꾸준히 섭취해 간장 건강을 유지하세요. 다섯 번째로 비트입니다. 비트는 간장 정화와 재생의 천연 치료제로서 베타인이 풍부하여 간에서 독소 제거를 돕고 간세포 재생을 촉진합니다. 비트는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간으로 영양소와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합니다. 주스나 샐러드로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는 오메가삼 지방산으로 간을 해독합니다. 호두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아르기닌이 풍부하여 간장 해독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이 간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완화합니다. 하루 한 줌의 호두를 섭취하여 건강을 지키세요. 건강한 간을 위한 생활 습관과 실천. 간장 건강은 올바른 음식을 선택하는 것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생활 습관 관리에서 시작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규칙적인 운동은 간장 기능을 개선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또한 스트레스 관리는 간 건강 유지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과도한 음주와 흡연을 피하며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간장 상태를 확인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결론. 간장 건강은 우리의 일상적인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간을 해치는 음식을 피하고 간장에 좋은 음식을 선택하며 꾸준한 운동과 물 섭취를 병행하면 간은 더 강하고 건강하게 기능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간을 위해 작은 변화를 실천해 보세요. 간장은 건강한 삶의 기초이며 우리의 노력에 보답하는 중요한 장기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궁금하신 점이나 경험을 나눠주시면 저도 함께 소통할 수 있어 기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